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아, 한, 한 십 일 만에 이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농장에 공사도 새로 시작하고 또 무척 바빴습니다. 그리고 또 농장에 이제 들어오는 진입로가 약간 또 문제가 있어 가지고 길이 막히는 바람에 어, 좀 내가 마음이 좀 안 좋고 그래서 이제 영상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 음, 아직 뭐 해결되려면은 한 이, 삼 개월은 걸릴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래서 우리 농장이 어, 맹지라 가지고 이제 들어오는 진입로가 한 백 미터 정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농장에 이제 들어오기가 좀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뭐 옆으로 들어올 수는 있는데, 자, 그건 그렇고 이제 오늘은 어, 이 저번에 이제 순지르게 하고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된 건가 한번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려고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건 저번에 이제 가넷이라는 건데, 어, 빼다고만 남았을 때, 빼다고만 남고, 어, 이렇게 어떻게 풍성하게 키우냐 그걸 찍었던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좀 많이 풍성해졌죠. 이런 식으로 옛날 빼다고보다. 자, 이것은 순만 따고 이렇게 순지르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옆에 순이 좀 많이 나왔죠. 이렇게. 예, 자, 이런 것은 뭐냐면은, 어, 순지르기를, 순따기를 하고 이렇게 풍성하게 물을 안 말리고 계속 물을 줬습니다. 이렇게 물을 주면은 지금 시월 달에 한창 클 때니까 이 물을 먹으면서 이렇게 순이 다 나온 겁니다. 순 따르고 난 다음 가지가 옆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에 이제 한 달 정도 지나면 꽃대로 변합니다. 꽃대로. 여기가. 자, 그래서 여기는 순따기하고 풍성하게 키우는 나무를 비교를 해본 거고, 아마 이게 한 달 정도 됐을 겁니다. 구월 한 중순 정도나 제가 아마 순따기하고 영상을 올린 게 있을 겁니다. 찾아보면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자랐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이 지금 제라늄이, 어, 이렇게 조그만하고 콩만하고 빼다고만 남아있는 것들은 다 원인이 뭐냐, 물을 안 줘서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먹는 거 작고, 먹는 것은 작고 또, 어, 물 주는 거 작으니까 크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 대신에 잎이 단단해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 지금 있는 제라늄들이 잎이 작거나, 어, 잎이 작거나 이 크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들은 대부분 물을 안 줘서 그랬습니다. 이렇게 물을 안 주면 이렇게 빼싹 말랐습니다. 왜? 먹는 게 부족하니까 이렇게 안 자라고 가만히 이렇게 잎이 작아진 겁니다. 자, 이거는 반대로 요즘 한창 클 때니까 시월 달에는 한창 클 때가 온도 차이 일어나고 또 건조하고 또, 어, 요즘에 요 며칠 비 왔지만은 그래도, 어, 여름보다는 좋습니다. 환경이. 자, 그럴 때는 물을 계속 줬으니까 이렇게 풍성하게 보이는 겁니다. 자, 이 그래서, 어, 시월 달에 물을 말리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면, 빼다고 된 제라늄 풍성하게 키우려고 그러려면은, 어, 물을 흠뻑 이렇게 주면서 자주 주면서 이렇게 관리했으면 이렇게 됐을 겁니다. 그런데 물을 조금씩 너무 마른 상태에 주면 대부분 이렇게 된 것들은 대부분 물이 부족해서 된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려면 요즘 같은 때, 이게 시월 달, 십일월 중순까지는 물을 마르면 바로바로 줘야 됩니다. 그리고 물을 좀 많이 줘도 됩니다. 왜? 잘 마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은 어, 이제 빼다고만 제라늄 어떻게 된 건가 한번 우리 농장을 한번 돌아보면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제가 크게 키우려고 이제 육종도 하고, 이제 좀 선별해 가지고 육종도 하고, 그러려 테스트도 하고 그러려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 또 농장에 와서는 방문 판매에서는 보통 이제 사만 원씩 팔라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 농장에서는 어, 처음부터 목적을 키우, 키우고, 키우, 목적을 하고 키웁니다. 처음부터 이건 사만 원을 받으려고 키웠기 때문에 사만 원어치 되면은 이제 판, 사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마틸다도 이렇게 있고, 음, 꽃이 조금씩 다 틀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건 이제 사각분으로 한 거고, 사각분은 가로 세로 이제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음, 자, 이제 이쪽으로 농장을 한번 또 돌아볼까요? 이제 제가 이번 시월 달에 한 달 정도, 이제 구월 달부터 해서 한 달 정도 공사를 했습니다. 농장에. 새로 수리를 했습니다. 수리를 해놔 보니까 이제 좀 환경이 저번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은, 어, 삽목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옛날에 빼다고만 남은 것들이 이렇게 좀 풍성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이제 요것도 이제 자주 새순이 나오면 좀 삽목을 하기 때문에 꽃은 그렇게 많이 안 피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농장이 이렇게 많이 풍성해졌습니다. 이게 빼다고만 남은 것들이. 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물을 또 말리면 안 되고 물을 잘 줘야 됩니다. 왜? 겉흙이 마르면 물을 살짝 살짝 보다는, 어, 여름보다는 좀 많이 밑에까지 좀 적실 정도로 물을 주면 좋습니다. 자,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농장이 이제 이런 식으로 쭉 돼 있고, 어, 이제 이렇게 데니스도 이렇게 있고, 데니스도 이렇게 이 모주가 자라가지고 삽수를 채취해야지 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데니스는 삽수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항시 좀 귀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뭐 한 오십 개에서 백 개, 보통 오십 개 정도뿐이 안 나옵니다. 뭐 이십 개 종류, 이십, 모주가 이십 개 된 상태에서 한 백오십에서 한 백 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많이 풍성해졌습니다. 이게 이제 아까 가지치고 이걸 삽목하고 이제 풍성해지는 것들도 있고, 이제 순 따기 하는 것들도 있고, 그런데 이것들은 대부분 이제 삽목을 한 것들입니다. 이렇게 삽목을 하고 자르니까 옆에서 또 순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지가 잘라준 것들은, 어, 여름에 죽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잘라주는 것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은 삽목도 좋지만은, 어, 새순을 따가지고 하는 게 가장 풍성하게 잘 안 죽고 좋고, 어, 가지를 자른다는 것은 나중에 이렇게 죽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풍성하게 오래까지 살라고 그러면 순만 따가지고 풍성하게 키우는 게 좋고, 어, 가지를 막 번식하면서 가지를 자른다는 건 언젠가 이렇게 죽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줄기가 이렇게 꺼, 이렇게 쭈그러들면서 죽어버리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너무나 많이 잘라주면 이 세력이 약해져 가지고 힘들 때 죽는 겁니다. 자, 이것은 이제 종자용으로 이렇게 놔둔 것 때문에 이렇게 죽으면 다시 또 땜빵을 해놓은 거, 해놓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농장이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있고, 요것은 이제 구월 십오일 날 삽목을 해놓은 것들입니다. 자, 이건 이제 구월 십오일 날 삽목을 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거의 좀 뿌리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걸 가지고 또 십이 센티미터에다 옮겨서 이제 이렇게, 어, 또 판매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삽목은 보통 이제 그늘에서 하는 게 아니고 햇빛 쪽에서 이제 해야지 뿌리가 잘 내리, 잘 내립니다. 제라늄들은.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시월 십이일 이제 이렇게, 음, 그, 모처럼 만에 이제 올렸습니다. 이 영상을요. 이게 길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돼서 좀 마음이 좀 아, 안 좋습니다, 제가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농장들에 있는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자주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삽목 오는 방법도 한번 올려보고, 또 이제 다음 주부터 유럽에서 이제 물건이, 어, 제라늄 모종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때부터도 한번 올려보고, 어, 이제 이렇게 잘, 어, 이런 식으로 농장이 이렇게 되어 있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영상을 가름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